KBO리그 최고의 중견수 중 한 명이죠. 이 보고도 믿기 힘든 수비로 LG의 선두 질주에 한 몫을 단단히 하고 있는 박해민 선수가 직접 노하우를 공개했습니다. 이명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본능적인 타구 판단과 독보적인 빠른 발.
단언컨대 박해민 선수 아니면 못 잡아요.
앞쪽으로 날아오는 타구는 물론
정면 타구가 가장 힘들거든요. 그렇습니다. 네.
모두가 장타를 예상하는 타구도 문제없습니다.
지금은 타구 속도가 더 빨랐거든요. 네.
보고도 믿기 힘든 수비.
잡았다고요? 아, 전력 분석에서 아마 그랬을 거예요. 중견수로 치지 마.
KBO리그 최고 중견수 박해민입니다. 이곳은 잠실구장 외야입니다. 여기서 직접 박해민 선수의 수비 비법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. 핵심은 첫 발의 스타트. 타자의 스윙마저 예측해서 대응합니다.
타구가 맞고 나서 스타트하는 게 아니고 방망이가 나올 때 같이 무빙 동작을 통해서 한 번씩 헛스윙이 돼도 중심이 좀 무너지거나 움직이는,
신속한 수비를 위해 타구를 보는 시간마저 아끼고
일단 맞는 순간 잡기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보고 일단 가는 것 같아요. 얼마만큼 안 보고 최단 거리로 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
비거리 예측이 어려운 상황에는 오른발로 대응합니다.
이 발로 일단은 뒤로 스타트를 먼저 걸어놓고 한 발만 앞이다 하면 이렇게 뛰어가서, 뒤다 그러면 그냥 한두 발 뒤로 가서 이렇게 잡고, 라인아웃성 타구일 때도 적용이 되기도 하고, 잘 맞은 것 같아 뒤에 맥힌 소리가 나면 이제 여기서 판단해서 앞으로 가는 거죠.
채은성의 홈런을 뺏은 수비는 지금도 짜릿하다는 박해민.
그렇게 할 수 있는 구장이 몇 구장 없거든요. 그냥 승부를 한번 봐보는 것 같아요. 이 펜스를 한번 발로 밟고 타고 올라가서.
신고 선수로 출발해 수비의 달인이 되기까지 원동력은 숱한 시행착오였습니다.
저도 실수도 많이 하고 만세도 불러보고 뭐 알도 까보고 실수를 통해서 성공을 했던 것 같아요. 수비란 밥줄이다.
MBC 뉴스 이명노입니다.